안녕하세요, 김정훈입니다. 자, 오늘 알려드릴 기술은 바로 파트 6의 세 번째 기술이죠. 어떻게 보면 조금은 여성스러운 기술, 여성분들이 백핸드 드라이브까지는 조금은 무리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도 뭐 안 되지는 않아요. 그래도 안 되진 않지만 그래도 여성분들이라면 저는 이 기술을 바로 추천을 드립니다. 자, 바로 뭐냐면 백핸드 커트 스트로크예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여성분들이라든지 백핸드 기술이 불안했을 때 커트를 너무 많이 랠리가 되는 경우들이 있었어요. 이거를 풀어서 쇼트라든지 드라이브로 연결시킬 수 있는, 커트볼을 풀어낼 수 있는 기술이고, 그 기술을 조금은 자극적으로 공격 기술로 할 수 있는 게 바로 백핸드 커트 스트로크입니다. 포핸드도 커트 스트로크, 포핸드 커트 스트로크는 굉장히 강한 기술이죠. 저희 주 득점원이 될 수 있는 기술인데, 백 쪽에 오는 공을 우리가 물론 돌아서서 공격을 할 수 있다면 그것도 저는 굉장히 추천을 드려요. 그렇지만 그러지 못한 경우, 그리고 많이 움직이기가 힘든 경우는 간단하게 백핸드로 그 커트볼을 풀어내면서 공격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 기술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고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백핸드 커트 스트로크예요. 아시겠죠? 자, 오늘 이 백핸드 커트 스트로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 여러분들 이 점 굉장히 중요하게 하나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공격 기술이다 보니까 이 커트 스트로크, 커트볼을 때리는 기술이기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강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포핸드 커트 스트로크는 저도 어느 정도는 강한 기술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만 백핸드 커트 스트로크, 물론 익숙해지고 숙달이 되시면 강하게 구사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백핸드 커트 스트로크는 포핸드보다는 조금은 더 안전성을 위주로 한 기술이라는 점, 이거를 한번 생각을 해두시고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백핸드 커트 스트로크 한번 어떻게 구사하면 조금은 더 안전하면서도 상대에게 조금씩 자극을 줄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백핸드 커트 스트로크 여러분들이 보여드릴 때 사용할 용구는 바로 신라에서 나오는 김정훈 카본 프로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기술이 아무래도 남성들은 아무래도 백핸드 드라이브를 저는 추천을 하고요. 물론 여성분들도 백핸드 드라이브 하셔도 되고, 그렇지만 스트로크의 위주로의 플레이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는 이 김정훈 카본 프로 굉장히 저는 맞는 세팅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반발력이 굉장히 센 이런 카본 블레이드이기 때문에요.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느껴보셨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기술을 할 때 보여드릴 블레이드는 신라의 김정훈 카본 프로이고요. 그리고 러버는 라잔터 47입니다.
제가 항상 라잔터 50을 사용하는데 저희가 요 전에 백쪽 디펜스 기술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백쪽 기술은 조금은 더 무른, 포핸드보다는 조금은 더 무른 그런 러버 세팅이 저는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포핸드는 50, 백쪽은 47 이 정도가 저는 그 경도가 저는 좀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경도는 근데 여러분들의 플레이에 따라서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보여드릴 거는 라잔터 47입니다. 아시겠죠? 참고하시면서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그 백핸드 커트 스트로크를 구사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일단은 굉장히 크지는 않아요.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그리고 강하지는 않은 백핸드 커트 스트로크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그대로 똑같이 강하게 한번 쳐볼게요. 여러분들이 저렇게 하면 너무 약한 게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강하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렇지만 스윙의 변화는 거의 없습니다. 아시겠죠? 스피드의 변화예요. 다시. 자, 어떠셨나요? 스윙의 느낌이라든지 이런 건 똑같은데, 그런데 스피드는 굉장히 빨라지죠. 근데 이거는 조금 더 익숙해지시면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이제부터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이 백핸드 커트 스트로크, 백핸드 커트 스트로크라고 하면 일단은 공을 깎이는 공이에요. 상대가 커트성에 깎이는 공을 풀어내면서 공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포핸드 커트 스트로크를 알려드릴 때처럼 가장 중요한 거, 공보다 밑에서 때려야 합니다. 공보다 밑에서 때려야 돼요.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많은 분들이 공의 뒤로 스윙을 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물론 공의 뒤에 이 라인을 잡는 건 굉장히 좋습니다. 라인을 잡아주는 건 좋은데 이 공의 뒤로 해서 이 공보다 그대로 뒤로 나가니까 걸리는 부분이 되게 많죠. 어디까지나 공에 깎이는 공이 커트성의 공이기 때문에 공이 뜨던 났던 그 공보다는 더 밑에서 시작을 해주셔야 돼요. 이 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그럴 때 어떻게 공보다 밑으로 빼느냐?
이제부터 시작을 할게요. 자, 어떻게 빼냐면 많은 분들이 공이 날라오면은 이런 느낌, 지금 벌써 눌러져 있죠? 드라이브의 느낌이에요. 자, 드라이브의 느낌을 가서 이렇게 들어 올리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예 이 정도라면, 아예 이런 느낌이라면 드라이브를 해버리시는 게 더 나아요. 아시겠죠? 제가 나중에 여자분들이 하실 수 있는 커트성 드라이브, 백핸드 드라이브 다 이게 진행합니다. 그런데 기술의 구분은 확실하게 두어 주셔야 돼요. 지금은 백핸드 커트 스트로크예요. 공을 때리는 기술이죠. 거는 기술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게 눌러져 있는 상황에서 공의 뒤로 나가다 보니까 그냥 걸리는 부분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그런데 공보다 밑으로 내려주는데 어떻게 내리냐? 공을 받쳐주는 거죠. 공을 풀어내야 되니까 이 면을 그대로 받치는 거예요. 살짝. 이거는 어느 정도 받치느냐, 공의 깎임에 따라 좀 다릅니다. 공이 되게 많이 안 깎이면 많이 받칠 필요는 없어요. 네, 공이 많이 깎이는 양에 따라서 다르고, 그리고 공이 떠지는 양에 따라서 조금 조금 조금씩 더 눌러주는데 절대로 드라이브처럼 이렇게 돼서는 안 돼요. 아시겠죠? 제일 기본이 정타. 정타에서 앞으로 가면 갈수록 살짝은 눌러질 겁니다. 그대로 이렇게 나가진 않아요. 앞으로 갈 때 이렇게 조금은 눌러지는데 공을 잡아줄 때는 항상 받쳐준다. 다시 공을 이렇게 받쳐주는, 자, 다시 받쳐주는 포인트 꼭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야 커트 스트로크의 기본이 되는 거예요. 이거를 걸거나 이런 식으로 하면 커트 스트로크라고 하지 못합니다. 아시겠죠? 공을 받쳐서 공보다 밑에서, 커트볼이기 때문에 공보다 밑에서 받쳐서 이 공을 다시 풀어서 때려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 점이 굉장히 중요한 기본 베이스예요. 아시겠죠? 자, 이제 이 기본 베이스가 이거를 된다면 정말 많은 분들, 이 기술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여성분들이 좀 많다 보니 저는 어떻게 보면 좀 이해는 합니다. 우리나라의 어머님이시라면 저는 다 빠르다고 생각이 들어요. 여유 있는 분은 진짜 한 100에 한 분? 정말 굉장히 빠른 분들이 되게 많은데 정말 이 커트 스트로크 기술 빠르기도 뭐 빠르다 못해 정말 이 테이블에 떨어지기 전에 때리시는 분들 계시겠더라고요. 진짜 너무 빨라요. 정말 이 빠르다라는 문제 때문에 모든 많은 문제점들이 일어납니다. 예를 들어 스윙과 타이밍 어느 게 우선이냐 라고 하면 이거는 100% 타이밍이 우선이에요. 타이밍, 스윙이 아무리 좋아도 타이밍이 안 좋으면 스윙 다 깨집니다. 아시겠죠? 절대로 타이밍이 제일 우선인데 공이 떨어지는 이 여기를 잡다 보니까 이렇게 때리는 거예요. 그러면 거의 스윙이 끝날 때 공이 맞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딸려오는 문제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첫 번째가 스윙이 많이 흔들려요. 스윙이 앞으로 가다 가다 가다가 공이 안 맞아. 그러면 이제 여기서 임팩트를 줘야 하니까 스윙을 힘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윙이 엄청 흔들리죠. 끝 스윙은 항상 꼭 잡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멀리서 맞아서 흔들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어떻게 잡느냐? 공이 바운드를 떠가지고 나한테 올 때 약간의 정적이 흘러야 돼요. 약간의 정적. 자, 이런 느낌이에요. 툭, 땅, 툭, 여기에서 약간의 정적이 흐르고 그 다음에 스윙이 나가주는 느낌? 이런 느낌이면 굉장히 많이 잡았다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한번 보세요. 잡아서 공을 잡아서 뚝! 이런 느낌. 그죠? 그런데 정말 많은 분들이 앞에서 잡기 때문에 많이 흔들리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또 흔들리는 이유, 빨리 잡는 것도 있지만 손목 사용이 좀 잘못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이 기술은 손목을 사용하셔야 돼요. 절대로 이렇게 팔로 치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손목과 팔의 스윙이 동시에 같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제가 손목을 설명을 드리면 손목은 백 손목은 많이 쓰시고, 자, 옆쪽에서 볼게요. 백 손목은 많이 쓰시는데 앞 손목은 이 손의 라인 앞으로는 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게 백 손목은 많이 못 쓰시고 여기에서 앞 손목으로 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공이 저쪽으로 진짜로 안쪽으로 많이 당겨지는 분들 많았어요. 아시겠죠? 당겼다가 여기가 끝이에요. 이 손의 이 라인의 일자까지가 끝이다. 여기서 튼튼하게 잡아준다라는 느낌으로 공을 백 손목 쓰고 딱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여기에서 탕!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 되게 가볍고 튼튼한 느낌이 안 나죠. 손목이 탁 앞으로 많이 나가니까. 그래서 탁 이렇게 나가니까. 그렇죠? 근데 이 이유가 손목을 사용하시는 것도 있지만 멀어서 스윙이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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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맞으니까 멀어서 손목으로 탁 가는 거예요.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공을 아까 그 정적이 흐르는 그 느낌까지 공을 잡아주고 손목 사용은 절대로 이 끝까지 가는 게 아닌 이 손의 라인이 마지막이다. 그래서 여기에서 굉장히 튼튼히 잡아줘야 한다.
튼튼히 잡아주는, 공을 굉장히 깽깽거리게 강하게 때린다라기보다는 조금은 둔탁한 느낌, 조금은 둔탁한 느낌으로 와서 툭! 이런 느낌이에요. 아시겠죠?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제가 <clears throat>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조금은 둔탁한 느낌으로 때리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진짜 많은 분들이 튕기면서 때려버리세요. 그 튕기면서 때려버리는 이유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손목 사용이 너무 많아. 손목으로만 때리다 보니까 이게 손목으로만 때리다 보니까 이렇게 튕겨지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너무 불안한 거예요. 이게 너무 탕탕탕 이렇게 벗어나는 거죠. 조금은 이 구경이 조금은 길게 만들어주는 게 바로 이 스윙입니다. 그래서 손목은 사용은 하되 절대 손목으로만 하는 게 아니고 이 스윙, 팔 스윙과 같이 그 안에 손목을 넣는데 그 손목이 끝이 절대 이 안으로 넘어가지 않게끔. 손목으로만 사용하시는 분들은 잡으려고 하셔도 이런 식으로 잡혀요. 이렇게. 스윙은 그대로 있고 손목이 여기에서 이렇게 노는 거예요. 이렇게 치시는 분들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손목도 중요하지만 절대 이 팔 스윙도 이 팔꿈치를 축으로 내가 보내고자 하는 곳으로 가주는 거예요. 지금 제가 손목 사용 안 하고 한번 쳐봤어요. 자, 손목 사용 안 하고 스윙으로만 치면 튼튼은 하지만 이 커트볼을 이겨내는 힘, 그 임팩트 자체가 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안에 이제 손목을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손목으로만 사용하는 것도 아니고 스윙으로만 하는 것도 아니다. 그래서 이거는 손목과 스윙을 같이 하는데 손목을 스윙의 끝까지는 가지 않고, 더 넘어가지는 않고 같이 이 끝까지만. 그래서 동시에 같이 조금은 둔탁하게 끝스윙을 잘 잡으셔야지 둔탁하게 하는 느낌이 나요. 아시겠죠? 잘 못 잡으시면 탕 튕기는 느낌이 많이 납니다. 튕기는 느낌은 불안해서 안 돼요. 아시겠죠? 절대로 잡아주는 느낌을 팔과 손목을 같이 사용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하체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상체를 이런 식으로 잡아주면 하체가 진짜 중요해요. 하체가 왜 중요하냐면 동시에 내려가면서 잡는 건 아니에요. 중심이 살짝은 오른쪽에 가 있습니다. 공을 잡을 때 살짝은 오른쪽으로 하면서 몸도 살짝은 이렇게 공을 잡아줘요.
잡아주는데 이게 굉장히 힘들어요. <clears throat> 뭐가 있냐면 많은 분들이 벌어지면서 때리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자, 공이 오면 때리려고 하다가 탕! 이렇게 때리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 왼손과 몸과 얘가 오픈, 이렇게 딱 벌어지면서 때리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를 때리기 위해서는 몸이 조금은 포핸드로 가요. 이 상체가. 그래도 잡으려고 한번 해보세요. 조금은 하는데 이렇게 딱 잡으려고 하면은 약간은 오른쪽으로 갑니다. 왼쪽으로 가죠. 약간은 포핸드 쪽으로 하지만 절대로 많이 벌어지지는 말자. 이렇게 많이 벌어지지는 말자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러면 굉장히 불안합니다. 그러면 이 왼손이 또 중요하죠. 왼손이 내가 치는 곳을 잡아주면 얘가 많이 벗어나는 거를 잡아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남자 선수들이든지 막 영상이라든지 이런 거 보면 꼭 왼손을 딱 이렇게 잡는 모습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쫙 이렇게 거시는, 이렇게 나오는 사진은 많지 않습니다. 왼손으로 몸이 벌어지는 거를 좀 이렇게 딱 막아주면서 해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아까 제가 하체를 말씀드렸어요. 하체는 양쪽을 다 잡는 느낌은 아닌데 그렇다고 해서 너무 많이 공간을 너무 많이 가버리면 공간이 이게 몸이 터져버려요. 이게 오픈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가는 건 아니고 공을 잡아줄 때 약간 오른쪽의 느낌을 잡지만 몸이 많이 오픈되지는 않게 약간 잡아주고, 여기에서 포인트가 있어요. 이거를 왼쪽으로 트면서 치진 않아요. 왼쪽으로 트면서 치진 않고 그거를 튼튼하게 잡아주고, 자, 공을 잡아서 약간 잡았죠, 지금? 약간 잡아서 탕! 그대로 잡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체는 약간 오른쪽으로 이 공간을 살짝 확보해 줄 만큼만 잡아주고 그 다음은 튼튼하게 잡아준 다음 공을 때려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런 느낌은 되게 많았어요. 하체를 이용하신다고 탕! 이렇게 움직이면서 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이 기술은 조금은 둔탁하고 그렇게 강한 스매싱의 기술이 아니기 때문에 하체는 조금은 더 튼튼하게 잡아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